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뭐 좀 나쁜 거, 거짓된 거 그런 거 없으면 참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세상. 하나님이 인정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술 먹는 사람이 주정뱅이 할 때 보세요. 아, 알코올 술이 없었으면 저런 놈도 없으면 얼마나 편하겠는가. 여러 가지 우리가 사회에 악한 것들, 악한 무리들, 사단의 세력 생각할 때마다 아이 그거 처음부터 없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거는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고 우리 힘으로 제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게 없어서 얼마나 좋겠는가 그랬는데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있는데 있는데 그것을 있는 것을 우리는 알면은 조심해 살아야 됩니다. 그걸 피해야 되지요. 군에 갔다 온 사람은 아시겠지요. 지뢰라 해서 팡팡 터지는 땅속에 조그마한 폭탄을 묻어놨습니다. 밟으면은 압력에 의해서 그게 발화가 되어 팍 터지면은 발목도 날아가고 그랬습니다. 사람도 있고 전차도 파괴하고 어떤 차도 파괴하는 그거 지뢰, 지뢰라 그러죠. 그와 같이 많은 지뢰밭이 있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데는 곳곳에 산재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피해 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사단을, 마귀를 대적하라고도 했습니다. 피해가는 게 좋습니다. 같이 부딪혀가 이익될 거 별로 없습니다. 그냥 피해가야 지혜롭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 또 어, 필요하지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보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권능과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참소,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복음이 들어오면 쫓겨납니다. 복음이 들어오면 말씀이 딱 들어오니 밤낮으로 참소, 밤이고 낮이고 참소가 뭐 고발하는 거, 고자질해서 고발하는 거 아닙니까? 아, 저게 저놈이 저런 일을 했고 저런 일이 나쁜 일을 했다. 어떻게 할 것입니까? 처벌하십시오. 그런 뜻이죠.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욥기서도 보면요. 욥기서, 욥기서 일 장 보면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욥기서 일 장 또 이 장 그런 말씀이 나오죠. 일 장 보니 욥기서 일 장 오 절 육 절. 오 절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더라. 얼마나 경건합니까? 욥이 얼마나 신앙생활을 아주 물샐 틈 없이 착실하게 어떤 거 윤리적으로 율법적으로 잘 했던 욥 아닙니까? 동방의 의인이라 그랬죠. 육 절. 자, 그렇게 욥이 아주 깨끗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했던 욥의 그 마음은 너무나도 우리가 본받을 만하지요. 육 절을 보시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한 아침에 욥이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도 오고 사탄도 왔는 거래요. 천사와 사탄이 같이 왔는 거래요. 여호와에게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다니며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이 사탄이 지형정찰을 다 했는 거라요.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우스 땅의 모든 곳에 다 다녀가 내가 욥에게 아니, 왔는 게 하나님 앞에 왔는 게 하나님 앞에 지금 모였어요. 하나님의 아들들하고 사탄도 같이 모였어요. 팔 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욥이 얼마나 착실하고 정직하냐? 그런 사람은 이 땅에 별로 없다. 사탄이 대답하되 사탄이 여호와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그래 욥이 이제 참소하는 거래. 고발하는 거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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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이 욥을 하나님 앞에 고발합니다. 고발자는 사탄이에요. 사탄이 고발해요. 아까 요한계시록에 나왔죠. 십이 장 십 절에 밤낮으로 고발자 참소 하나님 앞에 계속 고자질 하는 거래. 갔어. 약점만 있으면 그걸 들고 가서 야, 이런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경건하고 정직한 것 같은데 이렇게 약점이 있다고 딱 하나님 앞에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또 허락을 합니다. 그러면 욥이 어떤 사람인가 나는 잘안다. 정직하고 아주 신앙이 있고 경건한 사람인데 이 장에 딱 넘어 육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그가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겨놓은 다만 그의 생명은 훼하지 말지니라. 내가 사탄을 너에게 맡긴다. 자, 사탄을 어, 욥을 너 사탄 너에게 맡긴다 이지. 자, 욥이 고통당하는 건 누구 허락입니까? 하나님 허락입니다. 하나님이 욥을 사탄에게 맡겨 사탄이 생명 하나 빼고는 네가 다 다스리라. 그래서 욥이 갖은 고생을 다 하지요. 마누라 도망가고 아들 딸 다 죽고 재산 다 불타고 회오리 바람에 다 날아가 버리고 거지가 될 뿐 아니라 온몸에 악창이 나서 기와짝으로 칼 같은 돌을 가지고 몸을 석석 긁고 가려웠겠지. 얼마나 가려워요. 종기가 나서 물이 철철 흐르고. 그래도 욥은 하나님을 저주 안 했거든요. 자기 마누라가 애 저주하고 죽어라 했거든. 그래서 도망가 버렸어. 저주 안 했습니다. 사탄 고발자가 있습니다. 기독교를 고발하는 자 누굽니까? 사탄입니다. 사탄. 기독교를 고발하는 것이 사회단체 어떤 단체가 아니고 사탄입니다. 사탄. 사탄이 그놈을 시켜서 고발하거든요. 어느 교회가 어떻고 어떤 목사님이 어떻고 어, 고발해서 지금 많은 주의 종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누가 고발, 고발자 누구면 사탄입니다. 사탄이 고발하여 하나님의 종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다 이제 사탄이 고발해요. 사탄이. 사탄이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의 집행, 그거 딱 가지고 영장, 하나님의 집행 영장을 딱 가지고 사탄이 설치입니다. 이상철도 고발하고 여러분들을 고발하고 여러분 담임 목사님도 고발하고 여러분 장로님도 고발합니다. 겉으로는 거룩 거룩 착한 척하고 정직한 척 하는데 사탄이 딱 약점 보고 사람이 약점 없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다 있어요. 다 약점 있습니다. 그 사탄이 언제 그것을 걸고 넘어집니다. 그래 주기도문에 안 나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바로 그 기도 안 해요. 그래 주의 가르친 기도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주의 기도는 예배 드릴 때 모일 때마다 대표자 공식 기도 있지만 해도 그건 반드시 해야 돼요. 기도를 실제로 각자 각자가 모인 성도들이 다 해야 돼요.
시험에 들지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지요. 마귀가 시험 들게 만들고 악을 갖다 주고 악한 속에 빠지게 만들기 때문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뭐 주의 가르친 기도 주기도문 안에 다 들었어요. 우리 생활에. 죄를 용서해달라. 우리 악한 길에 빠지지 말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고 매일매일 먹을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름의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님 가르친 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우주의 최고의 권위 있는 기도가 주의 가르친 주님 기도입니다. 주님이 가르친 주기도입니다. 우주의 가장 강력한 기도는 주님이 가르친 주기도. 그래서 제가 말씀으로 기도하자 이유가 뭐 그런 데 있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이 우리는 사장되어 있거든요. 잘 안 하지요. 그냥 뭐 구역 예배 드리고 우리 주기도는 마칩시다. 그 정도의 가치가 적은 것이 아니고 굉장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 이름 거룩히 여겨 전능왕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그 찬송가 십 장이 바로 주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하나님 나라가 우리 임해야 돼요. 제가 기도할 때마다 안 빠지고 하는 게 있지요. 주님하고 세 번, 네 번 부르죠. 그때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여러분들 보신 분은 아시겠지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 저의 그 어떤 그 표시로 나타나지요. 제가 의도적으로 여러분들 눈에 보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저절로 와요. 모든 기도, 포토리딩 할 때도 그렇고 언제라도 그건 안 빠집니다. 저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오시지요. 하나님 만나고 오시는 모시는 가운데서 기도되고 찬양도 되고 예배드리고 설교되고 포토리딩도 다 되는 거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이 성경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하나님의, 하나님 위해서 천국에서 하나님 보좌에서 계획하신 이 성경이 이 땅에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성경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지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땅에서 이루어져야 되지요. 그게 실행되어져야 돼요. 전쟁은 막고 마귀는 막고 사탄은 꺾고 악한 것은 없애고 예수 잘 믿는 사람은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이것까지 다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래서 주의 가르친 기도는 중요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그래놓고 이제 우리 기도 나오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시고, 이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 우주가 하나님이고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자 그분을 향하여 찬송하고 그분을 향하여 기도하고 그분에게 응석도 부리고 그분에게 청구서도 내고 그분에게 우리는 사탄이 고발해야 돼요. 악한 놈이 많이, 하박국이 고발했지요. 악한 놈들이 많이 잘 된다 이죠. 구약의 소선지자 고발자가 많습니다. 선지자들이 고발했어요. 하나님, 저놈들이 왜 이렇게 악합니까? 왜 저렇게 잘 삽니까? 고발했어요. 우리도 고발합시다. 김정은이가 왜 저렇게 악합니까? 나쁜 정부 왜 이렇게 악합니까? 기독교인을 잡아 감옥에 집어넣고 무모하게 그들은 왜 그렇게 합니까? 고발하는 게 고발. 그게 우리의 기도입니다. 나가서 떠드는 것도 태극기 흔드는 것도 좋, 좋지만도 그냥 우리는 안방에서 고발하는 게, 하나님 저놈들 악하지요. 구약 시편 읽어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무지몽매한 말들을 많이 합니다. 다윗의 기도를 보세요. 완전히 싸그리 우리말로 하면 속되게 말해서 쳐 죽여버리십시오. 이런 식 기도를 합니다. 그들이 천벌을 받아서 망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믿는 의인들이, 하나님 보시는 의인들이 기도는 그런 고발 기도, 우리가 참소하는 기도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밤낮 잠도 안 자고 우리를 참소하고 있어, 고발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구원의 생명은 못 건드린다 그랬거든요. 욥기서 구원의 생명. 요한계시록 아까 십이 장 십 절에 형제를 참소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는 자가 마지막 날은 그들은 쫓겨서 비참한 길로 가게 되죠. 우리를 고발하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로 고발합시다. 우리가 해결 못해요. 우리를 못 꺾어요. 우리가 정부를 못 꺾고 공산주의를 못 꺾고 독재를 못 꺾고 좌익을 못 꺾고 악한 사단 무리를 못 꺾고 이단단체를 못 꺾습니다. 누가 꺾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꺾어요. 하나님이. 욥이 안 그랬습니까? 고생을 많이 했지요. 친구들이 세 사람도 오고 한 사람도 왔지요. 그러나 거기도 욥은 안 무너졌습니다. 어디서 무너지느냐? 하나님 말씀을 직접 받는 순간에 무너졌거든요.
욥이 하나님 말씀을 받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요한복음 십 장에 신이라. 신, 신. 소문자 갓, 대문자 갓은 하나님이죠. 소문자 갓, 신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는 신이라. 욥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받았어요. 말씀을 받는 순간에 욥에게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욥기서 삼십, 그게 나오죠. 삼십칠 장, 팔 장, 구 장 쭉 나오죠. 욥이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사십 장 여호와께서도 욥에게 일러 가라사대 트집을 잡는 자가 누구냐? 어떤 놈이 내 말에 이를 달고 핑계를 대느냐? 트집 잡는 자는 전능자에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어다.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어다. 욥에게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 순간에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욥이 사십 장 삼 절 욥이 여호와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보소서 나는 비쳐나오니. 그때 욥이 꽉 땅바닥 떨어져 버립니다. 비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할 말이 없대. 하나님은 딱 만났는데 하나님은 대면하니 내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다. 할 말 없지요. 이때까지는 그 세 사람의 친구이자 목사님 되겠지요. 네 사람에게 여러 가지 변명을 하고 그들을 공격하고 했는데 입이 다 하나님만, 하나님 말씀 딱 보니 입이 딱 가려. 할 말이 있나? 하나님, 하나님 네 할 말이 있나? 없습니다. 겸손해. 욥이 교만했지. 앞에는 내가 이렇게 정직하게 살고 거룩하게 사니 하나님께서는 음, 나보다 뭐 이 땅에 요 우스 땅에 뭐 좋은 사람이 있겠는가? 그렇게 교만해. 신앙적인 교만. 어떻게 보면 욥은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굉장히 착하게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교만이 딱 있어요. 그 교만이 꽉 깨집니다. 무엇으로? 말씀을 안 깨집니까? 그 앞에 쭉 보세요. 삼십구 장, 그 다음에 또 삼십팔 장, 삼십구 장 욥이 깨지는 과정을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 말씀의 능력을 탁 하니 욥이 꼼짝도 못하지요. 옛날에는 깨닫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그것을 욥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받았죠. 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순간에 욥은 깨졌습니다. 그러니 사탄은 더 이상 욥을 참소 못하지요. 그래서 욥은 그때 가서 어떻게 됩니까? 복을 받았지요. 사십이 장 갑절의 복을, 아름다운 최고의 좋은 딸을, 마누라도 돌아오고 재물도 두 배로 늘고 해피엔딩 됐습니다. 해피엔딩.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입니다. 신. 여호와의 말씀이 들어가면 참소자가 떠나가 버립니다. 사탄이 떠나가래. 그러니 말씀을 읽으면은 좌고 뭐고 공산주의고 사탄이고 마귀고 귀신이고 이단이고 삼단 다 꼼짝 말을 못해요. 그들의 입이 막아져 버려요. 그 말씀 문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성경 쭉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읽고 말씀이 들어가면 바울이 말씀을 전해 그렇게 반대하던 사람들이 막 앞에 와서 부복합니다. 허다한 제사장들과 귀부인들이 바울 앞에 찾아옵니다. 우리도 살아야 되겠다 이지요. 이때까지 율법, 율법, 말씀은 많이 읽고 성경은 많이 외웠지만도 거기는 뭐 생명 없는 말씀을 읽었기 때문에 외우기만 했지, 외우기만 했기 때문에. 그러나 생명이 깃들인 하나님 말씀을 받은 말씀 운동하는 초대교회 사도들 앞에 다 무릎을 꿇었지요. 허다한 많은 제사장과 많은 허다한 귀부인이 무리들이 말씀 앞에 다 무릎을 꿇었습니다. 사탄은 뭐 꼼짝도 못하죠. 막 무는. 그래서 말씀 운동은 성경 읽기는 포토 리딩은 시도 때도 없이, 왜? 사탄은 밤낮으로 참소한다. 시도 때도 없이 우리가 깨면 우리가 뭐 자도 그는 잠 안 자고 고발하지요. 고발하는 거 찾아. 그래서 사탄을 꺾는 길은 지금 많이 우리를 공격하는 무리 단체들은 국가들은 사상을 꺾는 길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 운동이 최고 중요한 거다. 말씀 안에, 운동 안에 그 다음에 다른 게 다 들었어요. 예배가 뭐 모든 그 안에 다 들었어요. 어떤 사람은 뭐 뭐가 최고다 뭐가 최고다 하지만 그거 다 그것이 전부 다 좋은 건데 그 속에 말씀 안에 다 여기 이 말씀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 통째로 잡수시면은 모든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하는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예, 마지막 때 참 마지막 <laughs> 메시지를 마치면서 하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저께 저게 한 이틀 전에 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고 구독을 눌리실 때에 댓글을 다실 때에 꼭 해 주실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함과 전화번호와 직분과 정확한 주소, 이런 책자를 받아볼 수 있는 정확한 주소를 명기해 주시면은 제가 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제가 그 앞에 거는 보셔도 다뤄도 제가 못 봅니다. 시간이 없어서 그 제 앞에 나 방송에서 여러분 다뤄놔도 제가 못 보기 때문에 이번 주 월요일부터 나가는 방송부터 댓, 구독 누르시고 댓글 다실 때에 거기에 주소 이름, 주소 이름 전화번호 이 책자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하나 선물하겠습니다. 증정하겠습니다.
이거 받아볼 수 있는 그런 택배나 우편을 정확히 여러분 받아볼 수 있는 주소를 정확히 써주셨습니다. 책값이고 택배는 값은 제가 다 부담하겠습니다. 보내주시면 여러분 이걸 가지고 그 다음에 가서는 이것을 어떻게 보느냐 제가 방송으로 또 설명하기, 어떻게 이 책을 사용하느냐 또 여러분이 그냥 책만 받아보면 어안이 벙벙해 못 씁니다. 제가 어떻게 쓰는 방법을 물론 책 안에도 설명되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오늘도 한 녹화해서 한 주말쯤 정도 이거 어떻게 쓴다는 방법을 말씀 나가겠습니다. 꼭 이름, 직분, 전화번호, 정확한 주소 그렇게 해서 댓글 속에 구독 누르시고 댓글 속에 주시면은 제가 우편으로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를 참소하는 자 꺾기 위해서는 말씀운동입니다. 이제 유튜브 가족을, 유튜브 가족은 유튜브 방송교회 온라인 교인 구역이 되겠, 온라인 어, 구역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운동을 통하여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다 깨져봅니다. 사단이 활기를 치는 이 시대에 마지막 시대에 활기를 칩니다. 죽어 죽을 날이 며칠 남지 않은 거 알기 때문에 이를 밟아야 됩니다. 무엇으로? 칼도 아니고 창도 아니고 총도 아닙니다. 정권 세력도 아니고 경제력도 아닙니다. 뭡니까? 말씀입니다. 말씀만 가지면 다 해결됩니다. 말씀을 잘 보급하기 위해서 제가 이것을 갖다가 지금 제한적으로 오십 분에게만 드립니다. 오십 분, 오십 명에게만 드립니다. 그 이상 다음에 달아도 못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오십 분만 제가 숫자를 세가면서 여러분의 주소를 제가 노트에 기록해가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주말쯤 금요일이나 토요일도 방송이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보시고 안 그러면 또 일찍 나갈 수 있어요. 그것을 꼭 보시고 여러분 이 말 책이 아닙니다. 이거는 말 성경 그대로 성경 그대로입니다. 요약 아닙니까? 성경 그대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양식이 되고 생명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기도 응답이 되고 하늘나라에서까지 우리 머릿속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내용들이 이 성경하고 같이 안 나갑니까? 이 두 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겁니다. 이 두 권은 항상 여러분들이 이 두 권을 항상 옆에 두고 가방에 항상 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보십시오. 결국 내 인생에 남는 건 이 두 권밖에 안 남아요. 머릿속에 다 집어넣어 갑니다. 관 속에 들어갈 때 뭘 뭐 보고 합니까? 머릿속에 다 들어있는데. 목숨이 끝난 그날까지 여러분들은 말씀 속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